안녕하세요, 안경언입니다. 오늘은 구독자 이벤트 세번째 주인공 조문환님의 안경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문환님의 직업은 목수입니다. 활동성이 큰 작업을 주로 하시고 직업 특성상 연필을 많이 사용하는데요. 특이한 점은 안경에 자석을 달아 사용하고 계셨습니다. 조금은 투박한 방식이었지만 직접 사용하는 모습을 봤을 때 전문가적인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여기에 영감을 받아 안경에 연필 부착 기능은 꼭 넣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문환님께서 원하는 이미지 키워드는 신뢰감, 섬세함, 단단함이었습니다. 평소에 착용하시는 안경은 오버사이즈가 많았습니다. 오버사이즈 안경은 귀여운, 둔한 이미지가 들 수 있어 고객에게 신뢰를 주어야 하는 목수 직업에는 적합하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안경 사이즈를 딱 저스트한 클래식 핏으로 제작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밝은 톤의 안경보다는 어두운 톤으로 제작해서 신뢰감을 높여보려고 합니다. 나무를 자르고 재단하고 설계하는 일이기 때문에 섬세한 이미지가 중요한데요. 섬세한 이미지는 안경 쉐입을 통해 표현하려고 합니다. 안경 쉐입을 크게 나누면 둥근 안경, 각진 안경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둥근 안경의 경우에는 부드러운, 온화한 이미지를 주는 반면 각진 안경은 날카로운, 섬세한 이미지를 줍니다. 또한 문환님의 얼굴 쉐입도 각진 편이셔서 각진 쉐입의 안경이 더 잘 어울릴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목수하면 무언가 강인한 느낌의 직업처럼 느껴집니다. 안경에서도 그 느낌을 넣어보려고 했는데요. 이전 변호사님 안경을 만들 때는 endpiece와 안경다리를 얇고 날카롭게 뽑았다면 목수 안경은 endpiece와 안경다리를 두껍고 묵직하게 디자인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안경은 연필 탈부착 기능을 넣어 디자인했습니다. 기존에는 안경에 자석을 테이핑하여 연필을 고정하셨는데요. 테이프가 바깥에서 보인다면 미관상으로 좋지 않기 때문에 자석을 안경 다리 속에 삽입할 계획입니다. 연필을 고정하는 자석은 음악하시는 분들이 사용하는 보면대 연필 자석을 사용할 예정입니다. 그럼 이제 만들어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오늘의 포인트가 될 다리를 만들어줍니다. 시안의 동그라미 부분을 파내고 자석을 넣을 예정입니다. 자석의 크기는 지름 3mm에 높이 1mm입니다. 자석이 두 개는 있어야 잘 붙기 때문에 홈도 두 개 파줍니다. 이게 쉽지 않아 4번이나 실패했습니다. 5트 만에 겨우 성공했습니다. 뒷면에 붙여둔 도안을 따라 잘라냅니다.
이제 자석 표면이 드러난 부분을 마감해야 하는데요. 아세테이트 시트를 한 번 더 덧대어 처리할 겁니다. 시트는 미리 아세톤에 녹여 붙여두었습니다. 그리고는 붙인 부분을 얇게 포 뜨듯이 잘라내어 줍니다. 일단은 다리 모양에 맞게 남아있는 부분들을 잘라내어 줍니다. 이제 접합면을 깔끔하게 처리해 줄 건데요. 먼저 줄을 사용해 큰 요철들을 제거하고 사포로 더 깔끔하게 정돈합니다. 자석이 보일 정도로 얇게 덮어놔서 자성을 잃지 않도록 했습니다. 마무리로 덧붙인 부분의 경계를 비스듬하게 깎아내어 포인트를 줄 거예요. 다음으로는 안면부를 작업합니다. 먼저 줄톱이 들어갈 구멍을 내주고 렌즈 부분을 파냅니다. 줄, 핸드드릴, 사포를 사용해 표면을 매끄럽게 만들어줍니다. 안경알이 들어갈 홈을 파주고 겉면을 잘라냅니다. 다시 줄질, 사포질을 해주고 경첩을 박을 겁니다. 인두기를 이용해 열로 녹여 넣어주고 녹아나온 부분을 깔끔하게 정리해줍니다. 다리를 체결해 이음새도 깔끔하게 정돈해주고요. 버핑기를 이용해 광을 내줍니다. 코받침은 철제를 삽입하고 실리콘 패드로 마감했습니다. 아무래도 목수일이 활동성이 많기 때문에 흘러내리지 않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드디어 모든 피스들이 완성되었는데요. 자석도 붙여보니 아주 잘 붙었습니다. 그럼 이제 결합해줍니다. 자, 이렇게 완성이 되었고요. 자석도 다시 한번 부착 테스트를 해보면 안경다리 옆면에 잘 붙게 됩니다. 전체적으로는 목수의 묵직한 느낌을 내기 위해 볼드한 디자인을 사용했고요. 자석도 깔끔하게 다리 내부에 삽입되었습니다. 그리고 코패드의 실리콘 패드는 연필의 지우개 부분 프레임과 톤을 맞췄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된 목수 안경, 이제 주인을 찾아갑니다. 문화님과 이번에는 야외 작업 공간에서 만나 전달드렸습니다. 안경의 어두운 컬러가 문화님의 룩과도 잘 어울렸는데요. 이전의 투명 안경과 비교했을 때에도 조금 더 묵직하고 신뢰감 있는 이미지를 연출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작업 중간중간 효율적으로 연필을 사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렇게 안경원의 세 번째 구독자 안경을 완성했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안경으로 찾아뵙겠습니다.